다시 밝게 해봅시다. 도와주고요. 민초! 치케 가자. 이거는 쉬운 자세죠. 레어버프. 어? 초미니 자력? 이걸로 동전 다 빨아먹으면 아주 좋겠는데? 오호, 나름 쏠쏠해. 아, 6만원이 안되네. 2,000원은 다음에 챙깁시다. 주고 랜덤이지. 또 주고 또 랜덤. 보자. 노곰, 궁곰, 모곰. <laughs> 이게 뭐예요? 나름 시너지있게 잘 나왔네요. 초반이니까 좀 더 돌려볼까? 1,000원만 모으면 되기도 하고. 짠. 다음. 다음. 이제 없잖아, 다음이. 요거는 킹용도 좋지만 샤베상어 합시다. 버프도 있고 자체적으로 돈도 좀 주죠. 그리고 귀엽습니다. 자, 3만원은 모았으니까 금젤리주를 먹읍시다 이제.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. 깨꼬닥. 3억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또 주고 또 랜덤. Good. 과연 무곰 쓸데없고요. 거대화 60만 점 쓸데가 없구만 다. 부활? 하지만 천사. 천사는 좀 아닌 듯.
천사나 집을 걸 그랬나. 거대화! 거대화 장파 60만 점! 오, 근데 4억? 젤리 잘 챙겨 먹었더니 점수 좀 나오는데? 다음. 오, 레전더리 바이오. 이번에 사약 먹고 좋아졌죠? 무난하게 잘 뽑았습니다. 3만원. 오, 레전더리 한 번 더. 오, 심해군주! 야하! 이게 레전더리지. 마관광 살포! 내가 오늘 hotfix 패치로 버프도 먹었죠. 점수가 더 잘 나올 거란 말씀. 여기다 물약 많이 먹는 구간이라 기대가 됩니다. 거대화 짱파! 한 번 더! 가동폭 발사! Good. 1등! 역시 군주님! 와우. 역시 군주님 답습니다. 땀스땀. 군주님의 의지를 이어갑시다. 마지막 왼쪽! 이거 그냥 딸기로 에픽 버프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버프 내놔! 자, 버프죠. 오, 잠깐만, 이거 그거잖아. 거대화 착지하면 다양한 코인 증성. 이걸로 2만원 채울 수 있나? 바로 거대화. 거대화! 점프해! 거대화 한 번 더!
좋아, 8,000원 좋아요. 거대화! 야, 딸기로 10,000원 벌었으면 다 했지. 요거 오른쪽? 칠리! 아이고, 뭐야. 마지노선으로 깼어요. 역전하려면 당연히 랜덤 2개. 제발! 레전더리까지! 어우, 천나. 과연 버프는? 보호막 있을 때 쿠키 주변에 다양한 젤리 생성. 마침 시작시 보호막 1회 추가 버프가 있거든요? 이게 이런 시너지가? 게다가 거대 먹으면 광질, 광질 먹으면 거대화! 요거 하나까지. 일단 천나는 합시다. 좋으니까. 보호막 유지하는 게 아주 중요해. 보호막을 유지해야 레전더리 버프가 계속 살아있는 거요. 야, 이거 쏠쏠한데? 아이고! 점프했어야 되는데. 그래도 이 정도면 good! 일단 둘 다 좋은 쿠키예요. 카 개오리 합시다. 절대 박으면 안 돼. 바로 박아버리기. 아이고. 예비! 그래도 2등이면 좋아요. 마지막! 아니, 이게 뭐여? 이게 뭐여? 용사가 낫겠지. 그래도 용사합시다. 좀 쉬운 구간이니까 최대한 박지 맙시다. 하하! 하하! 하하!
거대화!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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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허이야! 허이야! 부활! 안돼! 어이, 박아버렸어. 아이고. 그래도 용사가 이 정도면 아주 분투했네요. 3등! 자, 그러면 오늘의 MVP는 한순간이나마 1등을 맛보게 해준 심해군주 쿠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생겼다!